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트롯 특전사 박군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박군씨가 아는 형님에 출연하여 강철부대의 위엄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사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에서는 박군씨와 오종혁씨, 최영재씨가 출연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박군씨를 포함한 세 사람은 마치 액션 영화처럼 창문을 점프해 통과하며 등장하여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이후 박군씨는 해외 파병 경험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박군씨는 유엔 평화 유지군 자격으로 레바논과 아랍에미리트에 다녀왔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서장훈씨가 파군수당에 대해 묻자 박군씨는 파병 위험수당이 나온다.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돈을 안 쓰니까 모을 수 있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박군씨는 이날 방송에서 자신의 장점을 제기차기 천재라고 주장했는데요. 자신의 개인 기록이 무려 육천 개라고 주장하면서 모두의 놀라움과 동시에 의심을 자아냈습니다. 그렇게 박군씨는 제기차기 천 개에 도전했고 멤버들에게 박군씨는 천 개 할 근육을 만들어왔다. 내가 성공 못하면 소원을 들어주겠다. 성공하면 노래하게 해달라 라고 제안을 건넸는데요. 그렇게 곧바로 도전을 외쳤고 박군씨는 안정된 양발차기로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제기를 차던 박군씨는 너무 지루하다며 씹을 거리를 요구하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귤을 까먹으면서도 안정적으로 개수를 늘려가 결국 오백 개를 채우고 제기를 잡았습니다. 이때 박군씨는 방송시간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다 라고 주장했는데요. 진실 여부는 알 수 없지만 귤을 까먹으면서 제기 오백 개입니다. 제기차기 천재인 것은 확실한 것 같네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한 박군씨는 이날 방송에서 넷째 이모와의 에피소드도 밝혔는데요. 나를 맞춰봐 코너에서 박군씨는 내가 이모만 다섯 분이 계신다. 그중 넷째 이모가 나한테 화가 나서 나랑 말을 안 한 적이 있다. 왜 그랬을까? 라며 멤버들에게 문제를 제시했습니다. 이어 박군씨는 내가 컸을 때가 아니다. 생각해보니 이때 진짜 눈치가 없었던 것 같다. 라고 힌트를 냈습니다. 그때 이상민씨가 이모가 제과점에서 팥빙수를 먹으며 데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그 자리에 네가 난입해서 같이 먹었어 라고 말했고 결국 정답을 맞췄는데요. 박군씨는 이모가 하루는 안 하던 화장을 하고 꽃단장을 했다. 이건 무조건 남자를 만나러 가는 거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당연히 맛있는 것을 먹을 거라고 생각하고 몰래 쫓아갔다. 이모가 분식점에 들어가서 팥빙수를 먹고 있더라. 그냥 들어가면 혼나니까 서른 번을 왔다 갔다 했는데 안 쳐다보더라. 그래서 노래 부르고 난리가 났는데 남자친구가 보고 들어오라고 했다 라고 전했는데요. 이어 박군씨는 그래서 팥빙수 한 그릇을 시켜주더라. 그때 뭔가 이모가 화났다는 예감이 적중했다. 그래서 머리가 깨질 정도로 팥빙수를 먹고 집으로 사라졌다. 그리고 며칠 동안 대화를 안 했다. 그때 만났던 남자친구가 지금 이모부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트로트 가수 박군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박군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